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은 Sanctum이라는 프로젝트입니다. Sanctum은 4월 초에 리드 투자로 드래곤플라이를 포함해서 다양한 VC로부터 투자를 받았고요. 개인적으로는 사실 투자나 VC보다 hype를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수많은 LST 토큰을 다루기 때문에 수많은 프로젝트들과 연관될 수밖에 없는 위치이기는 합니다. Sanctum의 LST로는 INF라는 infinity 토큰이 있습니다. 저도 이걸 4월 초는 아니고 4월 중순쯤에 구입을 해서 들고 있었는데 이때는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지토솔이라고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이게 제가 영상을 올린 시점에 대략 한 개의 솔만 지토솔로 swap해서 가지고 있었어도 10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토와 비슷한 LST 계열의 토큰이면서 지토가 대박이 났었기 때문에 비슷한 계열로 믿어야 본전이기 때문에 4월 중순에 한 개 이상의 INF 토큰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바라보는 Sanctum의 장점으로는 trade를 보면 알겠지만 정말 많은 다양한 LST 토큰들끼리 swap이 가능합니다. 즉 INF를 가지고 있다가 솔로 바로 바꿀 수도 있고 봉크솔을 가지고 있다가 바로 D솔로도 바꿀 수 있고 이동이 매우 자유로운 특징이 있습니다. DEX가 다들 그렇듯이 여기서 swap을 진행하면서 발생되는 수수료와 staking 이자를 더해서 이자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준으로는 대략 8% 정도 되고 다른 LST의 이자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제가 Sanctum을 더욱더 긍정적으로 본 부분은 Sanctum이 referral이나 추천인 구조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추천인이나 referral이 없다는 뜻은 소수의 인원들만 참여했기 때문에 airdrop에 대해서 더욱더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원더랜드 이벤트가 출시되었습니다. 지금도 유튜브에 아마 영상이 거의 없겠지만 아마 앞으로는 원더랜드 덕분에 꽤나 많은 영상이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가 이전에도 지토에서도 비슷한 상황이라는 게 참여해봐서 손해볼 부분도 적을 것 같고 이익을 볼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더랜드는 5월 초에 시작되었는데 제가 사정상 집을 이사하는 바람에 조금 늦게 알려드리게 되었고요. Sanctum 원더랜드 시즌1 우리와 함께 무한 LST의 미래를 만들어 가신 것에 대해 보답합니다. Sanctum은 TGE나 airdrop이 6월달에 나올 것 같다는 얘기가 있고 투자 금액도 큰 편은 아니기 때문에 최소 참여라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업을 시작하려면 기본적으로 솔라나 코인이 필요합니다. 본인이 사용하고 계시는 거래소에서 솔라나 코인을 구입합니다. 이미 솔라나 코인을 갖고 계신 분들이나 솔라나에 물려있거나 솔라나 holder라면 바로 참여하셔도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는 0.12개 이상의 솔라나 코인이 필요할 텐데 너무 소량으로 작업하려 하지 마시고 지토 때를 생각해 본다면 개인적으로는 최소 1개 이상의 솔라나 코인을 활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인피니티 코인이 비싸기 때문에 1.3개 이상의 솔라나 코인을 구입해서 LST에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피니티로 바꾼다고 해서 솔라나 코인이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원화로 달러를 구매한다고 해서 원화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달러를 나중에 다시 원화로 바꿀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인피니티 토큰도 원할 때 아무 때나 다시 솔라나 코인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솔라나 코인을 구입하겠습니다. 사용하시는 거래소에서 솔라나 코인을 구입했다면 이제 개인 지갑으로 솔라나 코인을 보내시면 됩니다. 보통 솔라나 지갑으로는 Phantom 지갑이나 백팩, 솔플레어를 사용하실 텐데 편하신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갑이 없으신 분들은 Phantom 지갑이나 백팩 지갑을 생성하셔서 만드시면 됩니다. 솔라나 코인의 출금을 진행합니다. 본인의 지갑 주소를 입력하시고 보낼 수량을 입력하신 후에 출금을 진행합니다. 저는 지갑에 이미 솔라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략하고요. 본인 지갑에 솔라나 코인이 입금되었다면 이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Phantom 지갑도 보게 되면 DApp 중에서 Sanctum이 트렌딩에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며칠 전에는 5위 아래였는데 점점 치고 올라와서 어제는 3위였고 오전에는 2위까지 올라왔었습니다. 지금은 4위인데 계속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고요. 사이트에 접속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지갑 연결 버튼을 클릭해서 지갑을 연결합니다. 초대 코드의 경우에는 입력을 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지만 초대 코드를 입력하게 되면 시즌1 종료 시 보너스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참여하지 않은 잠수 계정은 경험치를 얻을지 모르겠지만 제 계정의 초대 코드는 전체 참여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괜찮을 것 같고요. 레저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No를 클릭해 줍니다. 원더랜드를 접속해서 보게 되면 현재 펫을 키우고 경험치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지원되는 펫과 관련되어 키울 수 있는 LST 토큰으로는 18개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추천하는 부분은 INF라는 인피니티 토큰이 기본적인 Sanctum 토큰이니까 인피니티 토큰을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0.1개의 토큰부터 펫과 함께 경험치를 모을 수 있습니다. Sanctum의 장점으로는 어디 프로토콜에 lending을 제공하지 않고 내 지갑 안에 들고만 있어도 이자 수익과 함께 유동성 제공에 참여하게 되는데, 인피니트의 경우에는 5개의 DApp에 LP풀로 제공하거나 해도 추가적인 airdrop 작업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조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꽤 괜찮아 보이는 부분으로는 마진파이 deposit과 메테오라 LP pool 제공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ST를 구입하기 위해서는 트레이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단에는 내가 갖고 있는 솔 토큰이 보이고요. 차후에 LST 토큰을 다시 솔 토큰으로 변환하기에도 각각 프로토콜에 접속하지 않고 한방의 swap처럼 교환하기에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하단에는 본인이 구입하고자 하는 LST 토큰을 입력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인피니티 토큰이라고 생각합니다. 인피니티 토큰의 경우에도 0.1개 이상의 토큰 보유부터 펫을 키울 수 있습니다. 펫을 키우는 방법으로는 전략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방법과 전략들이 다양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 잘 모르기 때문에 본 계정의 경우 0.1개씩 18개의 LST를 전부 구입했고요. 기본적으로 베이스로는 인피니티 토큰의 경우에 둔에서 보게 되면 15만 명 이상이 홀딩하고 있고 솔라나 계열치고는 너무 많은 지갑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홀더를 계산해보면 대략 54,000명 정도 됩니다. 5개 이상이 2만명 이하로 솔라나에 물렸거나 진성 솔 maxi들은 다 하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airdrop 작업을 위해서는 한 개 이상의 보유의 경우에 대략 상위 30% 내외가 되다 보니까 한 개 이상을 필수로 들고 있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어차피 6월달 airdrop 이후에 다시 솔라나 코인으로 바꿔도 되고 이자 수익이 쏠쏠하다면 홀딩할지 말지 결정해도 될 것 같고요. 인피니티를 포함한 18개의 펫과 LST 토큰의 경우에 최소 참여인 0.1개면 솔라나 0.1개와 동일 가치를 갖고 있는데 현재 기준 대략 15달러 정도 됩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몇몇 개는 참여해봐도 이익일 것 같고 이 중에서 딥하게 파보면 몇몇 프로젝트들은 또 airdrop 공지도 있기 때문에 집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단일 프로토콜이 아니라 LST 모음집 같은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참여하면서 여러가지 LST에 대한 부분도 넓혀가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